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샬롬! 사랑하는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영유아부의 서애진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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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햇살이 따뜻한 봄을 주셨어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계를 경험하는 우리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는 사순절 5번째 주일이에요. 매일매일 사순절 달력과 사순절 말씀 쓰기를 우리 친구들은 잘하고 있지요. 사랑으로 섬겨주신 예수님을 더욱더 생각하는 이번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제자들을 섬겨주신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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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너무 이쁘다. 또, 또. 봄이니까 춤을 춰야 되겠어. 함께 신나게 춤춰볼까요? 엄마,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 너무 더워. 어머, 얘들아 안녕. 내 이름은 나 공주야. 공주라고 불러줘. 덥다. 봄이어서 신나게 춤을 췄더니 발에서 냄새가 나. 누가 내 발 좀 닦아줘야 되겠는데. 거기 누가 없어? 여기 앉아있을 테니까 여기 와서 발 좀 닦아주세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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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수님! 왜 예수님이 그걸 들고 오세요? 그거는 하인들이나 하는 일이라고요.
너를 사랑해서 섬겨주려고 온 거란다.
어? 정말요?
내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해주었지.
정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
정말이란다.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래?
네. 저도 한번 보고 싶어요. 함께 성경 속으로 가볼게요. 성경 속으로 슈!
똑똑. 예수님과 제자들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음,
<laughs> 진짜 맛있다.
음, 음,
예수님, 이거 좀 드셔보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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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물이 가득 담긴 대야도 가지고 오셨어요. 어? 예수님이 물을 왜 가져오신 거지? 저 수건으로 뭐 하시려는 걸까? 궁금해. 예수님이 왜 그러시는 걸까? 제자들은 놀랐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사랑한다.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지?
축복한다.
하지만 누구도 예수님에게 물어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며 섬겨주셨어요. 이제 베드로의 차례예요. 베드로가 용기 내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 제 발은 너무 더러워요. 너무 더러워. 부끄러운데. 예수님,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예수님은 사랑하는 베드로의 발을 깨끗이 씻겨주셨어요.
내가 하는 것을 지금은 알지 못하겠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거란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사랑한다, 베드로야.
예수님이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했어요.
내가 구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이제 서로의 발을 씻겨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고 섬겨라. 아, 그렇구나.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손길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 그리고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얘기해 주셨어. 또 섬기며 살라고. 좋아. 결심했어. 나 공주도 내 친구들을 사랑하고 섬겨줄 거야. 할 수 있어. 어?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너희들은 누구를 사랑하며 섬겨줄 거야? 되게 궁금하다. 그래, 그래. 엄마 아빠도 좋은 것 같고, 누나, 형, 동생, 친구들도 좋을 것 같아. 우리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나 공주처럼 서로 사랑하고 섬겨줄 거지? 할 수 있어. 아, 이제 가야 되겠어. 안녕, 사랑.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네, 잘 들었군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고 섬겨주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서로 사랑하고 섬겨줄 건가요? 네, 맞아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갈 거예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분이세요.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두 눈 꼭 감고 예쁜 두 손 꼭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사랑으로 씻겨주시며 섬겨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섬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